안녕하세요. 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중심 상업권 중 한 곳, 교통의 요충지, 거주하기 편리한 곳이는 영등포구청역 바로 앞 초역세권 오월룸텔입니다. 이번 매물은 영등포구청역 초역세권 중 딱 한 곳 단독 원룸텔로 희소성 있는 매물로 빠른 거래가 예상되는 급매물이랍니다. 인근 영등포역, 여의도 등 각종 학원 상권, 오피스 상권, 먹자 상권까지 다양한 입실 수요층과 코로나 때에도 타격 안 받았던 안정적인 곳이라 연증 비수기 없어 정말 강력 추천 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총 29개의 오월룸텔로 2인실까지 갖춰져 있으며 2인실 같은 경우는 현재 입실료만 60만원에서 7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보증금 4천만원, 월 420만원이며 관리비도 없어 장점 많은 곳인데요. 신소방이 적용된 최신시설로 아주 깨끗한 실내 컨디션으로 인수하시면 따로 신경 쓰실 게 없는 알짜 매물이랍니다. 월순 수익은 평균 650만원이 나오고 있고 공실률 역시 제로에 가까워 운영하기 너무 좋은 이번 매물, 관리가 쉬운 오월룸텔이다 보니 초보자 창업, 투잡으로 아주 좋은 매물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비수기에도 타격 없고 공실운영 걱정 없는 이번 영등포구청역 단 한 곳 오월룸텔, 관심 있으신 원장님들 빠른 연락주세요. 아주 좋은 매물이랍니다. 연락주시면 원장님들께 자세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고시원 매물 1위 저희 골드윙은 그 외 매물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단독 매물도 알짜템들로 갖고 있으니 고시원 창업, 매매, 리모델링 등 맞춤형 무료 컨설팅으로 도와드릴 테니 연락주세요. 친절 상담 해드릴게요. 사후관리 역시 끝까지 함께하는 골드윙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